혹시 이런 생각 해본 적 있나요? 대화 중에 상대가 시선을 피하거나 반응이 짧으면 아, 나 싫어하나? 이런 생각이 들죠. 근데 놀랍게도 심리학적으로 보면 이런 감정은 상당히 높은 확률로 착각입니다. 오늘은 우리가 왜 이런 착각을 하는지, 그리고 어떻게 벗어날 수 있는지 알려드리겠습니다. 영상을 끝까지 보시면 표정 하나에 마음이 흔들리는 일이 확 줄어들 겁니다. 이런 심리 이야기 더 궁금하시죠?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세요. 사람은 본능적으로 자기중심적으로 세상을 봅니다. 이걸 심리학에선 스포트라이트 효과라고 부르죠. 마치 모든 시선이 나를 향하고 있다고 느끼는 거예요. 그래서 누군가 팔짱을 끼면 나한테 화났나? 라고 쉽게 오해합니다. 하지만 실제로는 그냥 춥거나 팔이 편해서 그럴 수 있습니다. 하버드 대학의 한 연구에서도 타인은 우리의 행동이나 실수를 우리가 생각하는 것보다 훨씬 덜 신경 쓴다는 결과가 나왔습니다. 즉, 그 사람의 행동이 나 때문이라고 단정 짓는 건 위험한 생각입니다. 사람의 표정은 단순히 감정만 반영하지 않습니다. 그날 컨디션, 피로, 스트레스, 심지어 날씨까지 영향을 미치죠. 문제는 우리의 뇌가 부정적인 신호를 더 빠르게 캐치한다는 겁니다. 이건 원시 시대 생존 본능과 관련 있습니다. 위험을 감지하지 못하면 살아남을 수 없었으니까요. 그래서 누군가의 무표정이나 짧은 대답을 보면 나를 싫어하나 보다 하고 부정적으로 해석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하지만 실제로는 그냥 배가 고프거나 잠이 부족할 수 있습니다. 여기서 한 가지 더 중요한 게 있습니다. 바로 투사 효과입니다. 내가 불안하면 그 불안을 상대의 표정에 투사하는 거죠. 예를 들어 오늘 내가 실수한 게 마음에 걸리면 상대의 무표정이 곧 실수에 화가 난 표정으로 보입니다. 하지만 그건 내 마음이 만든 거울일 뿐입니다. 자존감이 낮을수록 이 투사 효과가 강하게 나타난다는 연구도 있습니다. 즉, 내 마음 상태가 상대방의 표정을 왜곡시키는 겁니다. 첫째, 상대의 행동을 하나만 보고 판단하지 마세요. 표정, 말투, 상황을 종합적으로 봐야 합니다. 둘째, 확실하지 않다면 직접 묻는 게 좋습니다. 단, 나 싫어요 가 아니라 혹시 제가 불편하게 한 게 있나요? 처럼 부드럽게 물어보세요. 셋째, 자존감을 높이세요. 내가 나를 믿으면 다른 사람 표정 하나에 휘둘리지 않게 됩니다. 다른 사람이 나를 싫어한다고 느끼는 순간 잠시 멈춰서 생각해보세요. 그건 당신의 마음이 만들어낸 착각일 수 있습니다. 오늘부터는 표정 하나에 흔들리지 않는 단단한 나로 살아가시길 바랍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세요.